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는 하루 최대 이십일 엘의 제습 능력을 갖춘 대용량 인버터 제습기로 넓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인 습도 관리를 제공합니다. 인버터 컴프레서를 탑재하여 에너지 효율성이 높고 작동 소음이 조용하여 가정은 물론 사무실, 카페 등에서도 적합합니다. 적용 면적은 약 십팔 평형이고 물통 용량은 약 사 점 오 리터입니다. 기존 제습기 물통 용량이 작아 물통을 자주 비우셨던 분들이라면 대용량 물통으로 편하게 관리가 가능합니다. 자동 습도 조절 및 다양한 제습 모드를 제공하고 연속 배수 기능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리합니다. 위닉스 뽀송 인버터 제습기의 또 다른 장점은 유브이 살균이 가능해 내부 청소가 어려운 내부 살균도 가능합니다. 제습이 끝나면 자동으로 작동하는 안심건조 모드로 내부 습기 및 곰팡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에서 효율적인 제습이 가능한 제습기. 인버터 기술로 에너지 절약과 조용한 작동을 원하는 가정이나 사무실 환경에 추천드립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